안녕하세요, 러블리즈 케이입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반가웠어요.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 기억해드릴게요. 앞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데스티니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네! 어, 열심히 하는 러블리즈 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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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베이비소울입니다. 네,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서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는 저희가 좋은 무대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자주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. 밥 못 드신 분들은 밥 꼭 챙겨 드시고 이따 라디오도 잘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마지막에 안 준 게 뭐냐면 앞에서 다 일곱 명이 말하는데 내가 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. 러블리즈 사랑해요.
아니에요.
막
우리 미주 언니가 무슨 말을 하든 우리 러블리즈는 들어줄 거예요. 왠지 알아요?
맞아요.
오늘부터 나랑 사귀기로 했거든요.
쓸데없는 말 하지 마시고요. 아, 사실 제가.